자, 이 사-, 이미지에서 특별 명확하게 이미지가 좀 더 선명하게 보이는 걸 아실 수가 있죠. 네, 앞에서 설명드렸던 십 와트 챔버 스피커에 대한 영상, 어, 영상, 그 음향, 그, 음향 크기인데요. 이따가 직접 들어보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Come on. I ain't scared of you. Come on. I ain't scared of you. I'm the best.
같은 백 인치 화면을 구현하는 데 있어서 저희 제품이 타사 경쟁사보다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더 짧, 짧은 걸로 나타나고 있고요. 지금 lens shift 기능을 통해서 영상을 올리시는 것을 보여줄 수가 있습니다. 네, 아까 말씀드린 그 lens shift 기능과 여러 다양한 오프셋 기능을 통해서 거실에 설치할 경우에 여러 가지 장애물이 있을 수가 있는데 이런 장애물에 방해 없이 더블유 일공칠공 플러스의 영상을 충분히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저희 제품의 큰 일공칠공 플러스의 큰 특징 중에 하나는 아주 선명한 picture quality, 그리고 그 설치에 있어서의 편의성, 그리고 좀 더, 좀 더 명확한 사운드가 될, 사운드가 될 것입니다. 사운드.